본격적으로 2019 신한은행 마이카 KBO 골든글러브 시상식 달려보도록 할까요?
그렇습니다.
네.
본격적인 시상에 앞서서 어떻게 후보들이 선정되었는지 선정 기준부터 만나보시죠.
2019 신한은행 마이카 KBO 골든글러브 시상식 후보 선정 기준입니다. 투수, 타이틀 홀더, 규정 이닝 이상, 10승 이상, 30세이브 이상, 30홀드 이상. 포수 및 야수, 타이틀 홀더 혹은 해당 포지션 수비 720이닝 이상. 지명타자, 타이틀 홀더 혹은 규정 타석의 3분의 2인 지명타자 297타석 이상. 모든 부문은 해당 기준 중 한 가지 이상 충족한 선수로 선정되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본상 시상 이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이번 순서는 벌써부터 최대 격전지로 소문이 나 있는 외야수 부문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개그맨 박성광 씨와 한국을 사랑하는 러시아 모델 안젤리나 다닐로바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실게요.
왜 웃으시죠? 왜? 네, 뭔가 좀 이상하다 싶죠. 예. 지금 불려지는 그 선수가 제가 부르는 게 그걸 좋아하겠어요? 안젤리나 씨가 제일 좋아하겠어요?
감사합니다.
그죠? 예.
그러면 제가
누구나 다 아는 걸. 예. 안젤리나 씨만 몰랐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2019년 신한은행 마이카 KBO 골든글러브 시상식 외야수 부문 수상자는
와우, 와우, 와우. 아, 또 바로 부릅니다. 조금만 있다가. 그렇지.
네,
오케이. 누구죠?
키움 히어로즈 이정후,
와우! 또!
키움 히어로즈 샌즈,
샌즈!
kt 위즈 로하스 축하드립니다.
로하스!
네, 키움 히어로즈의 이정후 선수는 1940경기에 출전해 안타 2개, 타율 득점 4위를 기록하며 작년에 이어 2년 연속 외야수 부문 수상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네, 키움 히어로즈의 샌즈 선수는 타점 1위, 득점 1위, 장타율 3위, 홈런 4위를 기록하며 이번에 수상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kt 위즈의 로하스 선수는 타점 공동 2위에 오르며 선정이 됐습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샌즈와 로하스 선수는 아쉽게도 오늘 참석하지 못했는데요. 샌즈의 대리 수상으로 홍원기 코치가 수고해 주시겠고요.
네, 로하스 선수 역시 대리수상으로 김강 코치님께서 수고를 해주셨고요. 이제 축하를 동료들과 함께 또 나누고 계십니다.
네, 차례대로 이정후 선수부터.
안녕하십니까. kt wiz 김강 코치입니다. 올 시즌을 치르면서 제가 코치이지만 로하스 선수한테 배운 점이 있는데요. 핑계를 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올 시즌 우리 타자들이 제가 타격 코치지만 많이 힘들었는데 로하스 선수는 공인구든 자기 환경이든 어떤데 핑계를 대지 않고 다른 선수들보다 먼저 가장 빠르게 경기날 와서 훈련에 임했고요. 월요일날 쉬는 날에도 웨이트 열심히 나와서 야구장을 찾아서 웨이트를 했고요. 모든 선수들이 쉬고 있는 순간에 경기를 위해서 준비하는 모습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선수는 진짜 핑계를 대지 않고 이런 상을 탈 만한 선수라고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년 시즌에는 로하스 선수가 제가 아닌 이 자리에 직접 나와서 팬 여러분들과 여기 야구 관계자분들께 감사함을 표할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장 치열했던 외야수 부문 이정후 선수, 샌즈 그리고 로하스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Hello, I'm Noh Hak-soo, Cheongdong Sexy Guy. I just got the news that I won the Golden Glove Award in the KBO. It's an honor to me to receive this award. I'm very proud of this. I put a lot of hard work into it. I want to thank all the fans, especially the KT fans, for all the love and support. I really appreciate it. Hopefully I'll be back next year and fighting. Sexy guy.